아빠와?
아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빠들입니다. 오늘은 제가 바로 여기 체육관 앞에 있는 여기 광주 스마트 도서관에 여기 왔는데요. 요즘 시대가 발전하면서 그 햄버거 가게든가, 아니 햄버거 가게라든가 아니면 식당들의 막 그 키오스크라는 게 있잖아요. 키오스크 다들 아시죠? 막 터치해가지고 음식 딱 고르고, 그리고 막 거기 그 뭐냐 영수증이나 그 번호표 나와가지고 딱 번호 딱 부르면 딱 갖고 오고, 요즘 그런 것도 많이 생겼는데 이제 시대가 발전하니까 이제 도서관도 생기더라고요. 도서관도 이제 생기니까 여기 안에 사람 없고 아예 그냥 저희 스스로 터치해서 이제 대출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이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 제가 이제 광주 여기 이제 스마트 도서관에 이제 들어왔는데요. 네, 여기 도서 검색부터 해서 책을 이제 대출하도록 할게요. 우와, 대박. 우와, 책들 진짜 많네. 그러면 저는 먼저 제가 읽고 싶은 책을 먼저 고를게요. 우와, 이런 것도 있네. 역사, 문화, 어린이 도서관 이런 것도 있어서 참 좋네. 이건 전체고요. 네, 카카오 프렌즈 어떤 거 있지? 이거? 우와. 계속 담기라고 누르면 돼요?
네, 계속 보고 싶으면 계속 담으면 돼요.
뭐야? 이거 아니에요?
네, 아니, 이거 우선 이건 누르.
뭐야.
또 도서 검색해, 도서 검색.
다시 해야 돼? 도서 검색 누르고요. 나와요? 됐다. 이거 했으니까 한 개 더 고를게요. 책 검색을, 저 어린이 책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우와, 대박. 책 진짜 많은데? 우와, 책 진짜 많네. 책이 이렇게 막 나와 있어요. 그 뭐냐, 대출 가능 책이 163권이 있고, 유아 어린이 도서 책이 204권이 있는 이런 거 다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그 카카오 플레이 골랐긴 골랐는데, 거기에 이게 어떨 수 있으니까, 아, 이걸 따로 볼까? 우와, 진짜 많다.
저 이거 책 하나 볼게요. 암호클럽. 재밌겠다. 아빠 여기 이제 이거 별로 이제 그만해도 돼요?
완료 눌러요. 그럼 됐어요. 옆으로 가야지.
이게 여기 있는 건가 봐. 강제동 식당. 아, 이건가? 아니.
대출 먼저 눌러야죠.
회원증 또는 스마트폰의 대출 바코드를 인식하여 주세요. 대출 방식을 선택하여 주세요.
중국돈 이거요?
왼쪽 대형 스크린에서 책바구니를 확인하셨으면 책바구니 번호를 확인하시고 대출할 도서가 담긴
예, 예.
이거 아니야?
책바구니를 선택해 주세요.
됐다.
책바구니는 왼쪽 대형 스크린에서 책을 담아
확인 누를게요.
음.
만들 수 대출할 도서를 확인하시고 확인 버튼.
확인 누르고.
도서를
오, 뭐, 씨, 깜짝 놀랐어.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오, 씨. 오! 오, 소리 시끄러워. 좀 무서운데? 여기서 나오네, 책이. 오, 오, 오!
도서를 대출부에서 도서를 수령하여 주세요.
해도 되나?
예, 가져가요.
오, 진짜 대박이다.
도서를 가져왔습니다.
우와.
대출부에서 도서를
한 권 했어요, 한 권?
아니요? 두 번 했는데? 한 개 더 나올걸요? 그럴 것 같은데.
아, 이거.
뭐 나오죠? 이게 없나 보네.
도서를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소리 진짜 시끄럽다, 근데.
도서를 가져왔습니다.
우와.
대출부에서 도서를 수령하여 주세요.
대박. 오, 제주도다. 아직, 오, 한국.
기다려.
여기 이제, 아니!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 경주 스마트 도서관에 와가지고요. 이렇게 책을 대출해 봤는데요. 이게 꽤 쉬워가지고, 이게 여러분들도 쉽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안녕!